안녕하세요. K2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6월 더프리미엄 모의고사 29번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29번은 fx가 다음과 같은 4차 함수이고 그 도함수 f'x의 역함수를 gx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f'x 한번 써보겠습니다. f'x는 미분해보면 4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2x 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우리 이제 뭘 구하러 가죠? 정적분 구하러 가겠습니다. 정적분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. integral 0부터 9까지 fgx분의 x 더하기 gx 거기에 g'x를 곱합니다. dx. 이 정적분 할 텐데요, 여러분. Gx t로 치환해야 되겠죠. 그렇죠. Gx를 t로 치환을 합니다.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? G'x dx는 dt 하고 표현이 됩니다. 여기 잘 보이시죠? 준비가 돼 있죠? 그리고 또 x는 어떻게 나타납니까, 여러분? Gx는 뭐의 역함수였죠? F'x의 역함수였습니다. 따라서 x는 f't 하고 표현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정적분 다시 어떻게 바뀝니까? integral 하고 바뀌고 여기는 gx가 t가 됐으니까 ft분의 그리고 x는 f't 하고 바뀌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t가 되고 여기는 dt 하고 마무리되겠죠. 그러면 여러분 여기 x가 0일 때 t의 값이 몇일까 체크를 합니다. 요 역함수죠, 여러분. 이 값이 0이 되게 하는 t의 값이 몇일까요? 하는 것입니다. X가 0. 그러면 f' 값이 0 되는 것입니다. 그럼 누가 봐도 0이죠. 그래서 여기 0입니다. 그 다음에 x가 몇이 돼야 되죠? X가 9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 9가 되는 x 체크하는데 4, 3, 2, x에 1을 넣었군요. 그렇죠? 그래서 여기가 1입니다. 무슨 말이죠, 여러분? f'0이 0이고 f'1이 9라는 뜻입니다. 잘 이해가 되셨죠? 그러면 이거 계산하는데요, 여러분. 어떻게 계산하죠? 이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 뭘로 부정적분이 되죠? Ln 절대값 fx하고 바뀌겠습니다. 그리고 2분의 1 t 제곱하고 나타나고 0에서 1까지 대입을 하죠. 1 대입하면 ln 절대값 f1이 되고 그 다음에 1 들어가면 2분의 1이고 빼기 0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ln 절대값 f0이 나타나고 0 들어가면 0입니다. 그러면 뭘 또 체크해야 됩니까, 여러분? F1하고 F0 체크해 보겠습니다. F1 대입을 해주면 어디다 대입하죠? 저 위에 대입하겠습니다. F1은 4가 되고 F0 대입하면 몇이죠? 0 대입하면 1입니다. 따라서 이 값이 어떻게 표현됩니까, 여러분? F1 4니까 2ln 2 하고 표현되고 F0 1이니까 0입니다. 여기서 끝났습니다. 따라서 어떻게 됐습니까, 여러분? 따라서 P는 몇이죠? 따라서 P는 2분의 1이고 Q는 몇이죠? Q는 2가 되겠습니다. 우리 뭘 구하는 거죠? 따라서 10 곱하기 P 더하기 Q가 되겠습니다. 2분의 1 더하기 2가 돼서 계산을 해주면 5 더하기 20 해서 25 하고 답이 나오겠습니다. 정답이 나왔습니다. 정답은 25입니다. 잘 이해가 되셨나요? 제가 뭘 썼습니까, 여러분? 치환 적분 썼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